지난해 51억 원에 거래돼 매매가가 가장 많이 오른 아파트로 기록된 서울 마포구 메세나폴리스 펜트하우스의 매수자가 가수 임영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은 지난해 9월 30일 서울 마포구 서교동 메세나폴리스를 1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별도의 근저당권이 설정돼 있지 않은 점으로 미뤄 전액 현금 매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메세나폴리스는 지난 2012년 7월 사용 승인을 받은 고가의 주상복합 아파트로 지하 7층 지상 39층, 전용면적 122, 244로 전체 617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영웅은 51억 원에 메세나폴리스 최고층 펜트하우스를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존 최고가인 33억 8천만 원 2019년 1월보다 17억 2천만 원 오른 51억 원에 거래하며 신고가를 썼습니다. 메세나폴리스는 서울 지하철 2, 6호선 환승역인 합정역과 단지 내 상가가 연결된 초역세권에